손님은 왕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뭐 손님은 갑질해도 된다는 안 좋은 의미가 아니라 화폐 쓰는 쪽이 주도권을 가진다, 이 정도 얘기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마트에서는 화폐가 있으면 원하는 상품을 고를 수 있습니다. 식당에서는 메뉴를 보고 취향에 맞는 걸 주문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보통의 상품과 서비스 시장에서는 화폐를 가진 사람이 주도권을 갖고 원하는 걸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시장이 다 이렇지는 않습니다. 화폐가 있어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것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입지 좋고 상품성 좋은 부동산, 그리고 금과 은처럼 언제 팔아도 상관없는 자산들입니다. 이런 자산들은 수요가 몰리면 공급이 제한되기 때문에 주도권이 완전히 바뀝니다. 부동산 시장을 한번 봅시다. 집값이 조용할 때는 사람들이 신경도 안 씁니다. 그런데 뉴스에서 전세 대란, 집값 폭등 이런 말이 나오면 그제야 사람들이 허겁지겁 집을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공급보다 수요가 많아지는 순간 주도권이 완전히 매도자에게 넘어간다는 겁니다. 항상 마트에서 화폐를 가지고 상품을 고르고 수많은 음식점 중에서 취향대로 선택하는 경험에 익숙한 사람들은 사는 사람이 갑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이나 금과 은같이 사용가치가 있거나 가치를 내재하고 있어 언제 팔아도 상관없는 시장에서는 상황이 다릅니다. 공급이 부족하고 살 사람은 넘쳐나는 과매수가 되면 주도권은 파는 사람이 갖게 됩니다. 10억이 실거래가 찍힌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런데 너도 나도 사겠다고 연락 오는 상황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집주인은 살 거면 사고 말려면 말고 하면서 덕방에다가 전화해서 5천만 원을 더 올려버립니다. 매수자들은 9억이 적정가네, 이거 사면 흑우네 하면서 저항해보지만 결국 가장 빠르게 개상이 두드려서 물량 확보하는 사람이 승자가 됩니다. 그렇게 누군가 10억 5천에 사게 되고 거기서 몇 억이 더 오릅니다. 그러면 이제 다소 비싸다 싶어도 물량 확보한 사람이 흑우일까요? 아니면 이거 적정가 아님이라고 주장하며 결국 더 높은 가격에 사게 되는 사람이 흑우일까요? 실물 금과 은도 똑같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 트레이드아크에서 170만 원에 실버바 거래될 때 사람들은 저거 사면 흑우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루 이틀 뒤에 제조사 매물이 잠기고 순식간에 200만 원에 육박했습니다. 이제는 170만 원에 샀던 사람을 부러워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가격은 업자가 정하는 게 아니고 시장 참여자들이 정합니다. 오히려 업자가 정한 가격에 싸게 던진 사람이 흑우가 돼버리는 겁니다. 트레이드아크에서도 사겠다는 분들이 넘쳐나고 조금 비싸게 올려놔도 철컥철컥 거래가 체결되어 버리니까 판매자 형님들이 별로 가격을 내릴 생각이 없습니다. 흑우 하나 잡으려고 호가를 높게 걸어놓은 게 아니고 안 급하니까 살려면 사고 말라면 마세요 느낌으로 걸어놓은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매물은 수천 개가 있는데 최저 가격 순대로 구매 가능하니까 낚시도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무조건 판매자가 주도권을 갖는 게 아니라 반대로 너도 나도 팔려고 하는데 안 팔리는 상황이면 가격이 내려가겠죠. 하지만 공급이 부족하면 아무리 비싸다 뭐하다 해봐야 소용없습니다. 급한 사람은 판매자가 아닙니다. 화폐 쓰는 사람이 주도권을 가진다. 이건 마트에서 물건 고를 때나 해당하는 얘기입니다. 어떤 시장인지 상황이 어떠한지 어느 쪽이 여유가 있느냐의 차이에서 갈리는 겁니다.